나의 mbti는 ENFP이다. 엔프피는 좋아하는 것들이 참 많다. 첫 번째로 엔프피는 노래 듣는 것을 좋아한다. 신나는 노래를 크게 듣는 것을 좋아한다. 또는 새벽에 감성에 젖어서 잔잔한 노래 듣는 것을 좋아한다. 특히 길거리를 걸으면서 노래 듣는 것을 좋아한다. 두 번째로 엔프피는 카페에 가서 수다 떠는 것을 좋아한다. 웃긴 이야기를 하거나 고민을 털어놓으면 우리의 우정은 더욱 돈독해진다. 세 번째로 엔프피는 새벽에 드라마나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한다. 혼자 감성에 젖기 딱 좋은 새벽에 넷플릭스, 왓챠, 유튜브를 보면 시간을 잘 보낸 것 같아서 뿌듯하다. 특히 나는 감동을 주는 작품을 좋아한다. 내 인생 작품들로는 미스터 선샤인, 신과 함께 등이 있다. 네 번째로 엔프피는 사람을 좋아한다. 나는 방탄소년단이라는 그룹을 좋아한다. 6년 동안 방탄 노래로 위로도 많이 받았고 방탄 덕분에 꿈이 생겼다. 또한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는 모습이 참 좋다. 마지막으로 엔프피는 밤에 다이어리 꾸미는 것을 좋아한다. 무언가를 끈기 있게 하지 못하는 성격이지만 자신만의 개성으로 꾸미는 것은 참 좋아한다. 엔프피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떠올리는 것을 좋아한다.